가운데 보면 파티션처럼 나무 화단이 있어요. 그래서 딱 공간 분리가 확실하게 되어주고요. 바로 옆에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데크가 있고요. 안녕하세요, 케이수환입니다. 자, 이곳은요 천왕산 가족캠핑장, 예, 구로에 있습니다. 바로 서울 안에 있는 거죠. 자, 이곳 캠핑장 상당히 인기 캠핑장인데 한번 케이수환과 함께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예약을 하실 때 이제 차량 번호 입력하는 게 있거든요. 그쪽에 이제 번호를 입력하면 따로 뭐 이제 차량이 진입할 때는 그냥 인식해서 바로 어, 바리케이트가 열리니까 그대로 올라가면 되고요. 자, 한 백 미터 정도 올라가면 저기 이제 관리사무소가 있습니다. 저쪽에서 이제 체크인을 하면 되고요. 자, 전반적으로 아, 상당히 깔끔하고 샤워실이 일 인 칸막이로 되어 있는 샤워실이 있고요. 매점, 어, 이건 뭐야? 지금 또 들어가는 이제 입구 쪽에 보면 이렇게 천왕산 책 쉼터라고 있어요. 이 공간은 어떻게 이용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무료로 이용이 된다면 뭐 같이 캠핑 와서 들려보는 것도 괜찮겠죠. 자, 이곳이 예, 관리사무소입니다. 저쪽 창 보이죠? 어, 저쪽 안쪽으로 들어가서 체크인 하시면 되고요. 자, 우선 한번 천왕산 가족캠핑장 전체적인 배치도 한번 볼게요. 여기가 지금 현재 위치입니다. 여기 관리동이 있고요. 이 안에는 샤워실도 있고 화장실도 있고 개수대도 있고요. 그리고 매점도 있습니다. 이쪽 관리동 뒤쪽으로 해서 이 큰 구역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언덕에 또 구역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언덕 우측으로 또 구역이 하나 있습니다. 크게 봤을 때 세 구역으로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은 그러면 아래쪽이니까 여기 관리동 뒤쪽에 있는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화장실, 샤워실입니다. 예, 제가 어제 찍어놨거든요. 예, 화면으로 한번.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큰 세면대 두 개, 아주 널찍하게 세면대가 있고 큰 거울이 있고요. 작은 볼일 보는 곳 세 군데, 큰 볼일 보는 곳 세 군데. 아, 여기는 또 유아용 변기도 있습니다. 예, 화장지 있고요. 아, 아주 깨끗한데요. 그리고 이쪽이 샤워실 같네요. 화장실 바로 옆에 샤워실이 있는데, 이야, 이렇게 오, 샤워실 안쪽에 또 큰 세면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와, 일 인 샤워실입니다. 각각 파티션으로 이렇게 칸막이가 되어 있고요. 칸막이 안에 또 개인 옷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옷가지를 벗어둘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예. 안쪽으로 들어가면 또 이렇게 문으로 되어 있고요. 들어가면 예, 개인 샤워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샴푸도 있고요. 아, 끝내주는데요. 여기가 개수대입니다. 이야, 이렇게 십일자 모양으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건조할 수 있는 이런 것도 있고요. 퐁퐁 있고, 그죠? 음식물 쓰레기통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뭐 뼈다귀류 그런 거는 이렇게 담으면 되고요. 아, 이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음, 요거는 여기 운영하시는 분들이 쓰시는 것 같아요. 네. 아, 깨끗합니다. 음, 자, 뒤쪽 어, 사이트 어떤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쪽 사이트는 보니까 오토 캠핑장은 아니에요. 차량을 이쪽 앞쪽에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뒤쪽으로 짐을 날라서 가는 그런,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이제 사이트 번호대로 주차할 수 있는 번호가 넘버링이 되어 있네요. 음, 일 번부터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이제 주차장 일 번 차량 주차하고 여기가 일 번 사이트입니다. 어, 뭐 괜찮은데요. 이쪽은 조금 이렇게 독립된 그런 느낌이 있어요. 데크 사이즈도 어, 예, 괜찮아요. 어. 그리고 이렇게 옆쪽으로 가면 네, 여기가 이 번 사이트입니다. 이 데크 바로 옆에 약간 음, 여유 공간이 조금 있고요. 그리고 각 데크마다 이런 네, 테이블이 다 있습니다. 음. 어, 지금 이제 사이트 이제 피칭이 되어 있는 공간이 삼 번, 이곳이 사 번. 길을 하나 사이에 두고 이렇게 뒤쪽으로 육 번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곳이 오 번입니다. 오 번과 칠 번은 너무 딱 마주보고 있네요. 그래서 같은 일행이 와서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오 번, 칠 번 봤고요. 자, 이곳이 팔 번입니다. 네. 이쪽 공간은 그래도 저기 관리동하고 가까워가지고 그런 점에서는 또 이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화장실도 가깝고 개수대도 가까우니까요. 십일 번. 이쪽은 약간 그래도 지그재그로 되어 있어요. 바로 마주보는 건 아니고요. 구 번, 네. 십이 번, 예, 십 번. 십 번 같은 경우에 단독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에 십이 번이 있긴 하지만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구분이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이제 관리동 뒤편이니까 관리동 뒤쪽으로 돌아 나오는 곳에 보면 매점이 있거든요. 매점. 뭐 어제 잠깐 들려보니까 뭐 과자류, 뭐 라면, 그 밖에 뭐 간단한, 어, 식료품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깜빡하고 안 가져오시면 매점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은 화롯대 전용 세척장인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러네요. 자, 이렇게 외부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관리동을 뒤쪽으로 돌아서 다시 이렇게 큰 길로 나왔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쭉 들어오는 길이죠. 예. 위쪽 공간 올라가 보겠습니다. 약간 이제 경사가 져서 걸어 올라가면 약간 운동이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리고 이쪽은 보니까, 예, 와, 이거 넓은 잔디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에서 아이들 뭐 뛰어놀고 뭐 공놀이도 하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제가 이 슬리퍼를 신고 와가지고 약간 딱딱 소리가 나네요. 아, 좀 이해를 부탁합니다. 자, 이쪽은 오토 캠핑장 존입니다. 예, 바로 옆에 주차를 할 수 있고요. 바로 데크가 바로 옆에 있는 그런 구조의 오토 캠핑장 느낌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지금 이쪽이 보면 간격이 괜찮은 게 가운데 보면 파티션처럼 나무 화단이 있어요. 그래서 딱 공간 분리가 확실하게 되어주고요. 바로 옆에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이렇게 데크가 있고요. 음, 테이블도 있고요. 공간이 꽤 이쁘게 잘 빠졌어요. 간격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쪽 라인은 바로 옆집에 어떤 팀이 와 있어도 부담이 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예, 이쪽 자리에 자리를 잡아서 하룻밤 묵었죠. 요렇게 돌려서 보면 예, 이런 또 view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여기 아래에서 뛰어놀게 되면 바로 위에서 볼 수 있어서 좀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주말에는 거의 꽉 차는 것 같고요. 오늘 이제 저는 평일날 왔는데 어제 비가 많이 왔어요. 제가 예약을 할 때만 하더라도 제 양쪽에 다, 다 예약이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안 왔더라고요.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이게 또 아이고, 비가 많이 와서 어제 막 비에 젖고 막 그래서 비옷을 지금 말리고 있는 중이에요. 전체적인 사이트 느낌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이제 비옷이 좀 걸리네. 어쨌든 예. 자, 그리고 이제 또 가볼게요. 이쪽으로 내려가서 요렇게 위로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중간에 이렇게 계단으로 된 샛길이 있네요. 이 공간이 또 네, 세 번째 구역이 되겠습니다. 어, 저 위쪽 공간은 뭐지? 저기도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여기도 보니까 이 단으로 아, 되어 있군요. 자, 이곳도 방금 전에 본 거하고 비슷한 구조네요. 차량 두고 데크 하나, 그리고 테이블. 예, 십구 번. 예, 십구 번 또 괜찮은 것 같아요. 바로 앞에 또 탁 트여 있고요. 가장자리 쪽이니까 괜찮겠죠. 십구 번, 예, 이십 번, 이십일 번, 쭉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번까지 저렇게 이어져 있네요. 그리고 바로 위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예, 자동차로 구역으로 이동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또 걸어서 개수대 갈 때는 자동차 도로로 가는 것보다 계단을 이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위에 올라왔고요. 어, 이쪽은 그냥 차량들이 주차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이쪽 공간이 어, 사이트네요. 오우, 오, 이십오 번. 오우, 오, 괜찮은데요. 바로 옆에 뭐 아무도 없고요. 자, 괜찮은데요. 어, 차량 두고 테이블 뭐 올라가 볼까요? view 한번 볼까요? 어. 이십육 번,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네, 똑같은 이제 구조로 일정한 간격으로 화단이 있고 데크가 있고 주차하는 공간이 있는 형태로 쭉, 어, 저 끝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네. 어, 다 둘러본 것 같은데요. 자, 천왕산 캠핑장 다 둘러봤습니다. 네. 아유, 아주 단정하게 잘 만들어진 그런 캠핑장 같아요. 어, 기본적으로 또 관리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친절했고요. 시설 엄청 깨끗했고요. 아, 시설 끝장났어요. 자, 지금까지 케이수환이었고요. 감사합니다. 예, 안녕.